네, 겸손의 왕 천관웅 목사님의 그 곡을 연주를 했는데 드럼이 나오는 부분 따기 위해서 2절로 들어갔습니다. 그렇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. 먼저 코드부터 살펴보면 D, 그 다음에 좋은 톤을 위해서는 6번 줄을 mute 해주시면 좋습니다. D 코드 우리가 아는 대로 F샵은 barré 타입이 아니라 E 플랫 안에서 5번, 6번 줄 잡고 5번 줄 mute 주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A 폼인 4, 3, 2 한 fret에서 2 fret에서 다 잡았죠. 1번 줄을 개방한 폼으로 갔습니다. 그 다음에 G는 이런 타입으로 잡았는데요. 이렇게 다 잡은, 그러니까 5번, 6번, 그 다음에 3플랫에 1번, 2번 줄을 새끼 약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 잡았는데 이렇게 잡은 데는 이유가 좀 있습니다. 그 분수 코드인 G1B, G1A 부분에서 이렇게 띄고 엄지를 이용해서 6번 줄을 mute 주고, 예, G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잡았는데요. 뭐 편하실 대로 그냥 G 옛날 스타일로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G on B는 이렇게 6번 줄을 mute 주고 A부터 울리도록 잡았고요. 그 다음 D, 그 다음 F# 마이너 7 폼, F# 마이너 7이에요. 목수의 아들 G, A, 그 다음에 B 마이너를 이런 barré 타입이 아니라 역시 5번, E 플랫 5번 줄, 그 다음에 3번 줄, 그 다음에 2번 줄, 3플랫 2번 줄 이런 폼으로 잡았고요. 6번 줄은 mute 줬고 1번 줄은 개방했습니다. 이런 폼으로 갔습니다. 이것도 뭐 나는 barré로 갈 거야 하면 상관이 없습니다. F# 마이너도 barré로 가셔도 상관이 없고요. 근데 일단 저는 그렇게 잡아갔습니다. F# 마이너 7, 그 다음에 G 마이너 6 폼은요, 이 G 폼에서 E 플랫의 첫 번째 손가락이 3번, 4번 줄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새끼하고 약지 손가락이 3번, 2번 줄을 눌러주시면 돼요. G 마이너 6 미를 눌러주면 되거든요. 6는 미. 그래서 폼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D on A, 그 다음에 A sus4, 여기서 sus4 4 갔다가 다시 A로 돌아왔고요. 그 다음에 G on D가 나오는데 중지 저는 이용해서요. 이런 식으로 mute를 줍니다. 그러면 4번 줄이 튕겨지면서 여긴 1, 2번 줄 잡았죠?
D on, 그러니까 G on D, D bass가 되게 됩니다. 그리고 pre-chorus 같은 주의 손 D, F sharp, 마이너 7, 그 다음 B 마이너, 지친 몸 G, 그 다음에 G on A 갔다가 D, 주의 발 F sharp 마이너, B 마이너, 그 다음에 갈고리 G, 오르셨네 A. 그 다음에 모든 건 내어주신 거기 그 후렴되는 코러스 되는 부분에서는요, 코드가 되게 뭐 A slash D, D, A slash D 이렇게 나왔는데, 이게 D bass로 4번 줄을 D bass로 이해하고 보면 A sus4 폼이잖아요. 여기서 1번 줄을 누르면 D가 돼요. 그냥 제가 그렇게 요령껏 그냥 편하게 쉽게 하시기 위해서 잡은 거예요. 그래서 A slash D 갔다가 hammering-on처럼 1번 줄을 D로 눌러주면 그냥 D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치는 동안에 거의 D 위주의 코드 진행인데 hammering-on을 넣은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쳤고요. 그 뒷부분에 B-7 발을 씻겼네 F sharp 마이너 똑같고 주가 싫어 거역한 여기서 F sharp augment가 나오는데 쉬운 폼으로 가면 2프렛에서 6번 줄 누르고 그 다음에 4번 줄 누르고요. 5번 줄은 mute, 그리고 새끼 약지를 이용해서 3, 4번 줄을 3플랫에 잡아주면 돼요. 네, 요런 폼. 1번 줄 개방하면 돼요. Augment 이렇게 개방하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갔습니다. 5번 줄은 mute 주시고 이게 F sharp augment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아는 코드 B 마이너 A G 그리고 뒤에 가서 또 계속 같은 코드가 반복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코드는 이렇게 좀 쉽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